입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즐거운 주말입니다. 네, 토요일인데요. 비도 안 오고 바람도 안 불고 날씨 아주 good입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정형적인 아주 봄날씨 같은데요. 네, 토끼는 <laughs> 이렇게 한상 차림 해놓고 이렇게 저도 봄맞이를 했습니다. 봄꽃, 봄내음 가득 풍기는 이런 아이들 봄꽃을 이렇게 식재를 해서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 한상 차림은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도엔도죠. 도엔도에다가 아라토기 분하고 미소 거리분에다가 분갈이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네, 오늘 꽃시장 가갖고 뭔가 좀 <laughs> 꽃 소식을 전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이런 아이들 이렇게 해보니까요. 네, 아주 상큼하니 아주 예쁩니다. 네, 오늘은 아주 그냥 짧게 한번 찍어볼게요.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는요, 이 아이 도엔도입니다. 이 아이는 15,000원짜리. 자, 15,000원짜리 색상은 선택하셔도 상관없으세요. 보시니까 13.5 나옵니다. 14가 살짝 안 되고요. 자, 높이 10.5 이렇게 나옵니다. 노란색 하나, 요 빨간 색깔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15,000원짜리. 물론 여기에 하얀 색깔 더 넣어도 상관없으시고 색깔은 선택해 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요 아이는 9,000원짜리입니다. 칼라 이렇게 예쁜 칼라 들어왔고요. 10 나옵니다. 자, 높이 10.5 이렇게 나와요. 네, 요거 4개는 9,000원짜리 49, 36, 36,000원 했다가 3만원 더하면 얼마입니까? 66,000원이네요. 네, 요렇게 해서 둘, 넷, 6개에 66,000원 드립니다. 네, 이번 아이는 이렇게 가도 상관없으세요. 9,000원짜리 칼라별로 4개 가셔도 상관없으세요. 앞에서 사이즈 보셨죠? 10 나오고 조금씩은 차이는 있습니다. 높이 10.5 이렇게 나오는데요. 49, 36, 36,000원이네요. 36,000원이네요. 이렇게 4개에 36,000원 드려볼게요. 네, 이번 아이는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인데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을 수복하게, 수복이 아니라 여러 개 이렇게 놓고 식재를 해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이 칼라가 들어와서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요. 14 나옵니다. 네, 높이는 똑같아요. 16.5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쭉 놓으시고 이렇게 칼라를 섞어서 놓으시면 굉장히 예뻐요. 네, 이 아이 가격 20,000원짜리고요. 이 칼라로 가셔도 되겠고 하얀 걸로 가셔도 되겠는데요. 섞어 놓는 게 훨씬 더 예쁘겠죠. 네, 이 아이는 한 개당 20,000원짜리니까요. 좋으신 칼라로 아니면 섞어서 개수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 아이는 20,000원짜리죠. 15,000원짜리입니다. 칼라 요거는 두 가지 칼라가 있고요. 이 아이는 네 가지 칼라가 있죠. 여기서 그냥 여기에서도 칼라 바꾸시려면 바꾸셔도 상관없으시고요. 20,000원짜리 두 개, 이 아이는 15,000원짜리 두 개잖아요. 이렇게 네 개 하시면 70,000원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요, 그거죠. 야생화를 이렇게 식재를 해봤습니다.
아라톡이나 그리고 저기 담쟁이나는 요 야생화가 굉장히 잘 어울려요. 뒤에 보이는 저 아이가 요거하고 아주 <laughs> 매치가 잘 됐는 것 같네요. <laughs> 이렇게 멀리서 보면, 네, 요 아이는 아라톡이 36,000원짜리예요. 자, 36,000원짜리. 이 아이도 수제다 보니까 높이가 조금 다르네요. 이 아이가 살짝 높은데 여기다가 식재할 거. <laughs> 자, 전체적인 외경은요 21.5 나오나 내경은 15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런 아이들 식재 하나를 해놓으니까 굉장히 멋지죠. 예쁩니다. 높이는 22 이렇게 나오는데요. 20인가 10인가? 네, 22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습니다. 이런 아이들 야생화도 이렇게 멋질 것 같아서 오늘 <laughs> 낮에 가서 이렇게 한번 사와봤습니다. 그래서 식재를 해봤는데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36,000원이에요. 어젠가 그제도 제가 이 아이를 한 개당 36,000원, 두 개에 72,000원인데 70,000원에 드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 아이는 그냥 좋으신 만큼 개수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아이는요, 여기 거리분 소개해 드리려고요. 도엔도 화분에다 이렇게 콕 꼽아놨는데요. 저희가 쓰질 않잖아요. 좌측 거는 멘도사고요. 오른쪽 이 아이는 청화지손이라는 아이인데 저렇게 야생화를 늘어지는 아이들 식재해놔도 굉장히 멋져요. 그래서 이 아이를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네, 거리분이고요. 요 거리분은 와이어입니다. 이렇게 요 아이가 미소도자 갤러리 건데요. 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안 서서 좀 위험합니다. <laughs> 그냥 소개해 드릴 때는 이 아이는 멘도사 식재한 거예요. 네, 멘도사 이렇게 거리에 걸 수 있게끔 와이어 끈으로 해놨고요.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화분 소개를 해 드려야죠. 네, 이 아이 지금 끈을 안 묶었습니다. 끈은 이제 주문 들어오면 제가 와이어를 끊어서 이렇게 묶어 드릴 거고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 10.5 나옵니다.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그리고 여기는 24.5 이렇게 나오는데요. 기력지도 조금씩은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판작에서 뚜루루 마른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아이는 70,000원짜리를 65,000원씩 드릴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요런 아이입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요런 꽃 되어 있는 거, 나비 붙은 것도 있고 새 붙은 것도 있는데 그거는 선택 사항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이렇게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70,000원인데 65,000원씩 드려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는요, 그거죠. 꽃향기 건데요. 사이즈 보실게요.
8.9 나오네요. 여기는요, 6.3, 높이는 8.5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아이는 꽃향기 건데 직사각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네, 이렇게 2만원, 2만원이고요. 여기도 2만원, 2만원인데요. 이렇게 하면 4만원 택배비 발생하죠. 그래서 노을분 이 아이 18,000원짜리, 18,000원짜리 하나씩 넣어볼게요. 택배 발생 안 하게. 10.5, 여기 높이는 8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이렇게 해서 58,000원인데 5만원, 여기는 이렇게 해서 58,000원인데 5만원 이렇게 드려볼게요. 여기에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이번에는 이렇게 왔습니다. 이거는 거기 거죠. 바이수. 자, 바이수 사이즈 보실게요. 24,000원짜리. 24,000원짜리 이렇게 보시니까 12, 여기는 10, 높이는 9 이렇게 나옵니다. 네, 바이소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 노을분입니다. 이제 노을분 몇 개 안 남았어요. 자, 사이즈 10.5 나오죠. 내경은 8.5, 높이는 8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이 아이 바이수, 자, 바이수란다. 이 아이 노을분을 두 개 이렇게 25% 하면은 3, 2, 8, 10, 2, 8, 10, 36,000원짜리 25% 하면 27,000원이에요. 27,000원, 48,000원 하면 75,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7만원에 5,000원도 빼고 7만원에 4개 드려볼게요. 이 아이도 예뻐요. 네, 이 아이도 바이수, 앞에서 바이수 보여드렸잖아요. 이 아이도 그 데이지꽃 같아요. 데이지꽃 아니면은 뭐 뭐야 <laughs> 들꽃 같은데요. 이렇게 예쁘고 보라색깔 꽃이 굉장히 예쁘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꽃 두 송이 예쁩니다. 두 개 하시면 48,000원, 이 아이 36,000원인데 할인하면은 25% 하면 27,000원이에요. 이렇게 4개를 합하면 75,000원입니다. 여기서 5,000원도 떼어내고 이렇게 4개에 70,000원 드려볼게요. 네, 이분은 자운 공방입니다. 자운인데요. 요 바지 색깔 블랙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칼라와 요 주황색 칼라와 요 아이 검정, 그리고 요 칼라와 검정 아주 조화가 아주 자유롭습니다. 굉장히 예뻐요. 자, 사이즈 보시면 9.5, 여기는 9, 높이는 11.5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아이 60,000원인데요. 오늘 이 아이도 할인해 드릴게요. 55,000원에 드리고 여기도 9, 여기는 7.5, 높이는요 11 이렇게 나오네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60,000원입니다. 55,000원, 55,000원 이렇게 드려보겠습니다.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네, 자원분입니다. 자원분인데요. 네, 이렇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좋아요. 12.5, 높이는요 13.5. 자, 이 아이는 12 나오고요. 높이는 13.5 이렇게 나옵니다. 다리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 아이는 60원이죠. 바지 색깔은 블랙. 이 아이는 바지 색깔은 여기 블루 색깔이죠. 네, 이 아이 7만원입니다. 근데 요거는 살짝 원형에서 살짝 타원 모양이 살짝 나옵니다. 느낌이. 그래도 예쁩니다. 네, 이 아이 7만원, 7만원, 14만원이네요. 14만원이면서 이 아이 3만원짜리 하나 따로 갈게요. 14만, 3개 하시면 17만원이네요. 이 아이 하나 그냥 넣어 드릴게요. 9.5 나옵니다. 높이는 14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14만원에 요 말 있는 아이 하나 넣어서 드려볼게요. 네, 겨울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겨울아이인데요. 이렇게 예뻐요. 네, 예쁩니다. <laughs> 이제 덥죠. 오늘 날씨는 더워요. 날씨 너무 좋습니다. 자, 근데 여기 겨울아이 보여드립니다. 내경요. 내경은요, 12 나오고 높이는 12.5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 65,000원짜리입니다. 네, 5,000원 할인해서 60,000원에 드려볼게요. 괜찮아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시원해 보이죠? 완전 겨울입니다. 65,000원짜리를 60,000원에 드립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가볼게요. 이 아이 노을분 4개 있습니다. 이 아이는 산토방거 3개 있습니다. 사이즈 9 나오고 높이는 9.5 이렇게 나와요. 이런 아이들 창 심어놓으면 되게 예쁘다는 거 제가 항상 이 아이 소개할 때마다 말씀드리는데요. 네, 이 아이 같은 모양으로 3개 있습니다. 이 아이 2만원짜리 노을분입니다. 네, 내경 재어드릴게요. 10.5 나오고 높이 10.5 이렇게 나옵니다. 칼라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금액을 하시면 12만 5천원 나옵니다. 12만 5천원 나오는 이 아이를 9만원에 드릴게요. 9만원에 7개 드립니다. 네, 꽃단분입니다. 꽃단분인데요. 네, 이 아이 35,000원짜리인데요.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24 나옵니다. 여기는요, 15, 높이는요, 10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35,000원짜리 이렇습니다. 이제는 조금 있으면 바이솔 철이 돌아옵니다. 이런 아이들 바이솔 식재도 예쁘고요. 그리고 그냥 모둠 심기 해도 굉장히 예쁜 이런 아이고, 요거는 장미꽃 두 송이 있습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24.5, 여기는 14 나오고, 자, 높이를 보실게요. 9.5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여기에서 좋으신 걸로. 근데 이 아이가 여기 사이즈가 더 커요. 그리고 여기는 장미꽃 두 송이 있는데요. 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 가격 똑같습니다. 개당 35,000원짜리입니다. 두 개 하시면 7만원. 물론 낮게 하시면 택배비 발생합니다. 자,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고 두 개 하시면 7만원입니다. 네, 노아공방입니다. 이 아이 노아는요, 이렇게 요런 아이예요. 야생합니다. 이제 이렇게 4개 남아 있는데요. 12.5 나오고 높이는 8.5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 이렇게 예뻐요.
요런 아이에 제가 요게 지금 창 심어놓은 아이가 있는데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쁜 요런 아이입니다. 네, 요렇게 두 개 좌측으로 할게요. 요렇게 두 개는 우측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격은 한 개당 55,000원입니다. 55,000원짜리 두 개 하시면 110,000원이에요. 근데 <laughs> 오늘 그냥 원가 이하로 드립니다. 해서 이 아이 이렇게 두 개에 78,000원에 78,000원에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드려볼게요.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네, 이 아이는 꽃돌기입니다. 꽃돌기 이런 아이들 묵둥이들 식재하면 굉장히 예뻐요. 묵은 아이들 군생도 예쁘고 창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17 나오고, 자, 높이 13 이렇게 나옵니다. 45,000원짜리예요. 이 아이가 24다 보니까 이 아이가 빨간 색깔이 확연히 작아 보이는데, 근데 작아 보이는 게 아니라 작습니다. 여기 16 나옵니다. 여기는 16.5, 0.5 차이 나나요. 그리고 높이가 키는 12, 이 아이는 13 나왔죠. 이 아이가 둘레는 0.5 작고요. 높이도 1cm 작아요. 어쨌든 수제다 보니까 그렇다는 거 늘 말씀드리잖아요. 두 개 하시면 90,000원이에요. 90,000원인데 이 아이 70,000원에 드릴 겁니다. 두 개에 70,000원 드려볼게요. 도양입니다. 이 아이는 도양 20,000원짜리죠. 사이즈 보시니까 10 나오고요. 자, 높이는 9.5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빨간 꽃, 빨간 꽃이고 여기는 주황 색깔인데요. 20,000원, 20,000원, 40,000원입니다. 여기에 이 아이가 12,000원짜리 하나 갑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은 52,000원이에요. 50,000원에 드리고요. 여기는 이렇게 가서 50,000원에 드려볼게요. 네, 이렇게 갑니다. 오메, 시끄러운 거. <laughs> 네, 참 문을 열어놨더니 이렇게 시끄럽네요. 네, 이렇게 해서 2,000원 떼어내고 50,000원, 이렇게 해서 50,000원 이렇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네, 도양입니다. 이 아이는 12,000원짜리예요. 네, 12,000원짜리 사이즈 10 나옵니다. 자, 높이도 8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뻐요. 꽃송이 요렇습니다. 12,000원짜리 5개 60,000원이죠. 55,000원에 5개 드려요. 이 아이는요, 구모델 앞에서 보여드린 그 아이는 신상이죠. 근데 이 아이는 구모델입니다. 근데 구모델인데 복주머니 스타일이 굉장히 예뻐요. 9.5 나오고 높이도 9.5 나오는데요. 네, 이 아이 11,000원짜리입니다. 11,000원짜리 앞에 건 12,000원짜리였죠. 네, 이렇게 5개 하시면 55,000원입니다. 네, 이번 아이도 도양인데요. 이 아이는 요겁니다. 여기는 코사지가 없고 이런 식으로 나무로 되어 있는 아이고, 6.5, 여기도 6.5, 높이는 10 이렇게 나옵니다. 네, 요런 아이고요. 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12,000원이죠. 4개 하시면 48,000원이에요. 네, 이 아이는 택배 없이 48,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아이도 도양입니다. 네, 이 아이는 사각 18,000원짜리고요. 8 나옵니다. 여기도 8. 자, 높이 11 이렇게 나옵니다. 요런 아이예요. 네, 요렇습니다. 가격은 한 개당 18,000원, 5개 하시니까 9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를 조금 할인해서 80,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이 아이 토어분입니다. 토어분인데요. 이 아이 두 개는 6,000원짜리. <laughs> 6,000원짜리 사이즈 5.5. 자, 높이는 12.5. 요 아이 이렇게 높은 아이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배꼽 쏙 들어간 아이 11,000원짜리 10 나오고 여기도 9.5. 자, 높이는 14.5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11,000원짜리. 이 아이는 모양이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가 전쪽에다 모양이 예쁘게 이렇게 해주신 회오리 모양처럼 이렇게 된 겁니다. 내경 재어 드릴게요. 7.5. 낮은 데가 있습니다. 8. 높은 데가 있습니다. 10. 이 아이 8,000원짜리 두 개. 요것도 8,000원짜리예요. 자, 8,000원짜리 이 아이도 두 개 있고요. 8.5 나옵니다. 높이 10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개입니다. 8개를 하시면요. 모두 다 하시면 66,000원입니다. 60,000원에 드려볼게요. 네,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 토화분으로 할 겁니다. 네, 이 아이는 이런 아이, 아주 자그마한 아이 4 나옵니다. 내경 여기서 식재할 수 있는 여기 식재할 수 있는 여기 구멍, <laughs> 이 구멍은 2.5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6.5 나옵니다. 이 아이 3,500원짜리 3개 있습니다. 요거는 직사각이에요. 직사각 11 나오죠? 여기는 6.5, 높이는 6.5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이 아이는 요겁니다. 이 아이 7.5, 여기는 7, 높이 6.5 나오고 이 아이는 배꼽, 이 아이는 쭈그리죠. 요런 아이 8,000원짜리 내경 7 나옵니다. 높이는 8 이렇게 나와요. 네, 두 개, 두 개, 두 개, 이 아이만 3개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금액을 하시면 96,000원이에요. 96,000원인데 이 아이를 77,000원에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까지 휴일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토끼도 내일은 쉬죠.